고속도로 휴게소 근처에 식당을 차려놓고 화물차 운전자에게 술을 팔아온 식당 주인이 적발됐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었는데도 술을 팔았다며 음주운전 방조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최보규 기자입니다.
문경휴게소 근처 한 식당 내부가 중년의 남성 손님으로 빼곡합니다. 이곳은 화물차 운전자를 상대로 식사와 샤워 등을 제공하는 식당입니다. 한 화물차 운전자 앞에도 소주 한 병이 놓여 있습니다. 식당에서 나온 이 운전자는 휴게소에 세워둔 자신의 화물차 운전대를 잡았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8%, 면허 정지 수준이었습니다. 지난해 11월에는 또 다른 화물차 운전자가 음주운전 단속에 적발됐는데 같은 식당에서 술을 마셨다고 진술했습니다. 화물차 운전자들은 휴게소 직원이 이용하는 이쪽 문을 통해서 외부 식당을 드나들었습니다. 경북지방경찰청은 운전자 외에 술을 판매한 40대 식당 주인도 음주운전 방조죄로 입건했습니다. 화물차 운전자를 대상으로 영업을 하고 이들이 운전할 것을 예상할 수 있었음에도 술을 팔았다는 겁니다.
이번 단속은 고속도로 휴게소 주변에서 운전자들에게 술을 판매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처벌받을 수 있다는 경각심을.
운전 뭐 하는지 안 하는지 뭐 매일 오는 사람들은 화물차 하는지 알겠지만 어쩌다 오는 사람들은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죠, 제가.
한편 화물차 운전자들은 비슷한 방식으로 영업하는 휴게소 인근 식당이 전국적으로 분포해 있다고 설명합니다.
휴게소 안에서는 술을 안 팔잖아요. 결국은 그 술하고 고기, 삼겹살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나가게 되는데.
경찰은 고속도로 휴게소 주변에서 운전자를 상대로 술을 판매하는 행위를 집중 단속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최보규입니다.